부산가톨릭평화방송 개국 20주년 기념 캠페인'사랑하는 여러분, 서로 사랑합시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용호동에서 이비인후과를 하고 있는 도용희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합니다. 사실 의사로서 의술을 나누는 게 가장 제 역할에 맞는 그런 나눔이라 생각하고 제 손이 필요한 그런 곳을 찾아다녔습니다. 그 노동사목에서 도로시 집 운영을 하는데 이주 노동자들이 진료받는데 무료 진료를 할 수 있어서 그때 조금 보람을 느꼈습니다. 그 외 상남진 본당에 관할로 있는 양지마을 누가원이라는 나환자 마을이 있습니다. 제가 한 20년 전부터 봉사를 하게 됐는데 지금까지 그 나환자 마을에 가서 무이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사랑은 하느님의 것과 내 것이 충돌했을 때 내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이걸 저는 막 기준으로 보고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서로 사랑합시다.